시그마 K, K 플러스 1 시그마 N은 1부터 n까지 K.
가고 싶은 대학이 어디예요?
저는 해군사관학교 가는 게 제 꿈입니다.
지방도 상관없지만 서울에 있는 S대.
서울대 지리학과 꼭 가고 싶습니다.
한양대 사학과 생각하고 있습니다.
부산대 행정학과 가고 싶어요.
대학 졸업 후에 진로가 어떻게 돼요?
대학 졸업 후에 저희 반에 보성이가 있는데 그 친구가 내년에 재수를 해서 만약에 해군사관학교 오게 되면은 보성이와 함께 해군 생활하면서 보성이를 갈구는 게 제 꿈입니다.
역사학과로 일단 가서 유네스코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.
일단 대학원에 가서 교통학 관련 전공을 공부를 하고 그다음 뭐 한국교통연구원이나 아니면 철도기술연구원 그런 데 가서 연구를 하며 사는 게 제 꿈입니다.
우선 중국어 일어 관련으로 번역 일을 하고 싶고 그 뒤로는 사진을 찍거나 해서 마케터라든가 그런 일을 하고 싶네요.
경찰 되고 싶어요.
수능 끝나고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저는 일단 제 명의로 휴대폰 좀 개통하고 싶고 그리고 PC방도 다니고 운동도 다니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
우선 알바하고 여행을 다니고 싶고요. 제일 하고 싶은 건 우리 반 애들 카메라로 다 찍어서 여러분만의 화보를 만들고 싶습니다.
일본 여행이요.
기차 타고 그 한겨울에 홋카이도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.
제가 먹는 걸 좋아해서 식도락 여행 같은 것도 하고 싶고 제가 운동도 하고 싶어서 합기도 그런 것도 하고 싶어요.
수능 기원 특별 마술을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력이 부족할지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카메라맨 한 장을 뽑아주시고요.
네. 한 장만 뽑으라니까. 자, 뽑았으면은 카메라에 비춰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카드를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카드를 여기에 올려주시고, 자, 정중앙에 들어가신 걸 보셨을 겁니다. 이제 신호를 주면은 한 장의 카드가 뒤집혀져 있을 겁니다. 자, 이 카드인가요?
아니요.
자, 사실 이 카드는 그 카드를 찾기 위한 키 카드, 열쇠 카드였습니다. 자, 숫자가 5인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그러면 5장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카드인가요?
예.
자, 그리고 여기서 수능 기관 여러분의 점수가 모두 all 1등급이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